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오, 사, 삼, 이, 일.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항상 몸 상태. 저기에 거점을 방어해요.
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많이 아프시죠? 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 하세요.
두 명, 세 명 동시 처치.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뭐, 늘 그러진 못하죠. 아, 하세요. 적을 몰아내요.
깃발을 보호해야 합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두 명, 세 명 동시 처치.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말끔히 나았어요. 당신 어디가 아프세요? 클리어. 아, 하세요. 적을 몰아내요. 클리어. 현대의학의 힘이란. 제가
두 명 동시 처치.
거점을 방어해요. 정말 방금 건 친구들한텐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아, 하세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하시죠.
점수 영 대 일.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어디가 아프세요? 미안하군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무래도 역할이 바뀐 것 같네요. 클리어. 하세요. 방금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말끔히 나았어요. 클리어. 클리어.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예후가 좋지 않네요.
아, 하세요. 클리어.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처치.
클리어. 깜짝 놀랐겠네요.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 아, 하세요. 발키리 슈트 가동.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고맙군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클리어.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클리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영웅은 클리어.
죽지 않아요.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몰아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방금 건 다른 척 뺨도 되세요. 아, 하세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안녕하십니까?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복수는 하지 않기로 했는데. 방금 건 친구들한텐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반가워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다른 쪽 뺨도 대세요.
클리어.
나에게 이런 면이 있었다니. 반가워요. 말끔히 나았어요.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요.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하세요.
반갑군요. 복수는 하지 않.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
고맙군요. 반가워요.
빨리 회복됐나요? 클리어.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하세요. 일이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반갑군요. 하세요. 의무관.
안녕하세요. 참, 그건 다시 싸우겠습니다.
반가워요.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남은 시간 삼십 초.
반가워요.
저기에요. 안녕하세요. 예후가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본때를 보여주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남은 시간 십 초.
아 하세요. 복수는 하지 않. 깨끗이 나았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추가 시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하시죠. 반가워요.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영웅, 일어나세요.
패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최고의 플레이. 세 명 동시 처치. 탁월합니다.